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 경험의 의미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제일 심각한 실수를 범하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럴듯한 모양으로 오거든요. 정말로 성령님보다 더 성령님처럼, 더 주님 예수님처럼 와요. 야, 이렇게 신령할 수가 있나, 이렇게 온다니까요. 안 속을 재주 있어요? 꼼짝 못하고 속아요. 암만 확인해도요, 여러분이나 저나 영적으로 수준이 낮으면은요, 아무리 확인해도 확인이 안 돼요. 그럴 때는요, 이상하게요, 성령님도 가만히 계세요. 왜냐? 훈련시키시려고 그러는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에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거예요. 확인해라. 예? 얼마나 그럴듯하게 오는지 모르니까 속지 말으라고 확인을 하라고까지 하시는 거예요. 믿고 안 믿는 믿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진위를 확인하는 거거든요. 맞는지 틀리는지를 확인을 해야 믿고 또 믿든지 말든지를 하지. 맞는지 틀리는지도 확인 안 하고 그냥 덮어놓고 믿어? 아, 안 되는 일이죠. 한국교회가 덮어놓고 아멘 아멘 하라고 한단 말이에요. 덮어놓고. 물론 덮어놓고 믿으라는 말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착각을 얼마든지 성도님들한테 줄 수 있는 위험한 이야기라고. 아멘 하는 거 목사님들 좋아하실 거 하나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거 하시는 목사님 마음을 생각하면 안타깝지요. 당신이 자신이 없어. 성령님께서 구해서 성령님께서 제목 주시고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설교 들고 올라가시면 아멘을 하든 아멘을 안 하고 전부 다 손가락질을 하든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의 종인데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그대로 할 뿐 그뿐이야. 하면 그만이야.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야. 다 반대를 하는 것 같이 보일지라도 나는 훌륭한 대변자로서 전달자로서 하나님 대신 말씀으로 전달하면 그걸로 끝인 거예요. 무슨 설교를 죽섰네, 기도를 죽섰네 하지 마세요. 내가 설교하니까 죽섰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했으면 성실히 하는 대로 하라는 대로 다 준비해서 그대로 하라는 말씀 다 선포했으면 선포지, 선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니까 그건 선포라고 써야 돼요. 전능하신 분 말씀이니까. 근데 자기가 열심히 책 찾아가지고 해가지고 설교 말씀하시면서 선포한다고. 저는 그렇게 설교하는 설교는 선포라는 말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목사님이 아니라 그러지만 제가 목사라면 저는 선포라는 단어 못 쓰게 합니다. 어디 감히 자기가 자기 지식을 동원해서 한 설교를 선포라는 단어를 씁니까? 옛날에 저도 교회 이제 한 3, 40년 됐는데 옛날 10년, 20년 전만 해도 목사님들 선포라는 설교 이렇게 써 있었지 뭐 선포한다, 말씀 선포 이런 소리 안 했어요. 옛날 목사님들은. 왜요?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감히 그 앞에서 무엇을 선포를 한다 그래. 성령님께서 주셔서 성령님께서 말씀 말하는 대로 말하고 성령님께서 모든 것 왜 말하라고 하는 것까지 성령님이 다 알려주십니다. 누구라고도 알려주실 수 있으면 누구의 문제라고까지도 알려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 말씀 같으면 선포라고 써야죠. 왜냐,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 말씀을 나는 전달하기 때문에 선포라고 합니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선포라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선포라는 단어를 쓸 수 있어요. 저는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말씀이면. 그러나 그렇지 않고 예화집 찾고 축구하는 얘기하고 테레비 연속극 얘기하면서 무슨 선포에 그 선포라고 쓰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하기에 맞다고 보십니까? 이게 목사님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용어 갖다 막 써붙이는 거 아니에요. 영성에 대한 얘기를 하면 영성에 대한 얘기, 성령님과 교통하는 얘기라고 저는 영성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뭐든지 다 영성이야. 다 영성 안 붙이면 뭐 아닌 것처럼 교회들이 알고 있어요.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이 방송 보시는 목사님들 계시면은 제가 목사님을 어떻게 하겠어요? 일개 장로, 쫄대기 장로가. 제가 목사님 어떻게 하는 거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시고 성령님께서 한국교회를 향해서 한국교회 목사님을 향해서 경고하신다고 들어주셔도 좋습니다. 이거 우습게 웃기는 소리 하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심각하게 들으셔서 무릎 꿇으십시오. 목사님들 물어보질 않잖아요. 내가 하면 되지 뭘. 어디 목회 내가 하면 되지 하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까? 목회자는 말씀 그대로 종의 종, 하나님의 종. 종이 왜 이렇게 말이 많아요? 주인이 말이 많아야지. 종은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주인이 말하게 만들어야지 왜 자기가 다 말합니까? 그래놓고 자기가 결국은 주인이 하는 말 자기가 다시 자기 말 다 한다면 자기가 주인 된 거나 뭐 달라요? 얼마나 그게 무서운 죄가 될 수 있다는 걸 왜 모르시는지 모르겠어요. 보좌를 뺏는 죄예요, 그게. 내가 하나님이 되면 내가 하나님 자리 뺏은 거랑 뭐 달라요?
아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대신한다는 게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큰 죄인지 아십니까? 그런데 마치 그냥 응? 응? 헌금 많이 하는 집에 가면은 그냥 응? 성경 문구 막 복에 복을 주고 주고 더하고 더하고 하는 성경 구절 알고 있다고 탁 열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준다고 해가면서 막 바람을 막 그냥 풍무질을 하면 그냥 또 그 사람들 또 복에 복을 받는 줄 알고 막 따따블로 받는 줄 알고 그냥 헌금 갖다 또 갖다 바치고 목사님도 사적으로 돈 쓰라고 또 막 따로 봉투 따로 갖다 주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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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짓을 하나님께서 따로 봉투 받으라고 하셨으면 받아야지요. 근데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 아닙니다. 잘못 나가 조금 듣기 섭섭하실지 모르는데 생각을 깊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정의 자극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는 천국으로 올라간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감정의 자극을 받으면 막 날라가지요, 뭐. 당장 그냥 지금 당장 목 다 내놓으라고 하면 그냥 목 딱 내놓고 그냥 순교할 수 있을 것 같은 막 그런 착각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지경으로 하니까 부흥회 때 팍 장북치고 장북치고 교인들 감정을 둥둥둥둥 둥둥둥둥 해서 그게 자기네들은 이 앞에서 떠드시는 목사님은 성령 충만이라고 얘기하지요. 그게 뭐가 성령 충만입니까? 감정 충만 바짝 올려놔놓고 교회 건축하는데 건축헌금 하시라고. 그거 다 교인들 속이는 거예요. 성령님께서는 건축헌금 모을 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질 않아요. 성령님을 제가 경험하고 체험한 성령님은 그런 그런 태도나 그런 경향은 있지도 않고 하시지도 않아요. 그리고 자연히 자기가 신령한 생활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는 이것이 그의 느낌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느낌에 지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느낌. 느낌을 저 앞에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님께 물어보고 기도하면 대번 느낌이라는 그 포장지가 활딱 벗어져서 안에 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싹 날라가 없어지는데 그것이 뭐나 되는 것처럼 뭐나 이게 하나님께서 나한테 느낌으로 주신 거라고 그냥 이 동화밧줄인 줄 알고 꼭꼭 붙들고 늘어지니까 계속 속이죠, 사단이 그걸로. 그러니까 맨날 속으니 거기서 무슨 변화가 있고 무슨 다른 가치관이 있겠어요. 그는 주님의 임재하심을 의식할 수 있을 때에만 주님을 소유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주님을 감각할 수 없을 때는 주님을 잃어버린 것처럼 생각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근본적으로 혼적인 사람이에요. 근본적으로 육신적인 사람들한테 나타나는 모양이에요.
이것도 그의 느낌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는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르니까 기도하고 성령님께 묻지 않지요. 묻지 않으니까 더 모르지요. 그러니까 그게 뭔 줄 알고 속고 있는 거예요. 속는 줄도 모르고 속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지요. 안타까운 일. 그는 자기 가슴 속에서 뜨거움을 느낄 때에만 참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뜨거운 느낌이 없을 때는 주님에 대한 사랑을 상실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 육신이고 혼에 있을 때 나타나는 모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좋으면 하나님 계시고 나쁘면 하나님 안 계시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좋을 때도 계시고 나쁠 때도 계시고, 극단에 나쁠 때 계셔도 극단에 계실 때 오히려 더 계세요. 왜냐? 붙잡아줘야 살거든요. 안 붙잡으면 걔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그냥 놔두겠어요. 그분이 진짜 나 아버지라면 다 죽게 생겼는데 내비두시면 그게 아버지예요? 아버지하고 아들의 관계가 잘못됐지 않는 한 그럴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극단의 어려움에 있으면 오히려 더 하나님은 더 가까이 계시고 더 근처에 와서 대기하고 계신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으셔야 돼요. 이거 중요한 일이에요. 이거 극단으로 가면 일반 사람은 극단으로 어려워 보세요. 다 떠나갑니다. 나 그 사람 안 친해. 나 뭐 누가 친하다고 그래. 그래 버립니다. 그건 사람이야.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은 내가 진정한 아들의 관계가 있는 사람이라면, 있는 관계라면 하나님은 극단으로 갈수록 더 그분과 함께 계십니다. 왜냐? 그러기 때문에 사자가 물을 때 찬송 부르면서 물려 죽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자가 물을 때 하나님께서 같이 안 하면 찬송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 고통의 능력이 얼마나 어마어마한데. 그런 걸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라는 관점을 바꿔서. 사자가 무는데도 찬양하면서 죽었어요. 그거 여러분 인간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안 그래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권능으로 입혀주시기 때문에 고통을 멈출 수 있기 때문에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극단으로 가면 갈수록 하나님께서 더 가까이 우리 앞에서 옆에서 지키신다는 거를, 그게 진짜 하나님과 나와의 아들과 관계예요. 진정한 아버지 아닙니까? 그러나 그는 이건 역시 느낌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모르는 게 문제입니다. 알면 모를 텐데. 사실과 느낌이 항상 일치하는 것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느낌은 사실과 달라서 극히 신빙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것을 느끼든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든 간에 사실 우리는 변함이 없이 그대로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계신 거예요. 우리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거지 하나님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오두방정은 사람이 오두방정 떠는 거지 하나님은, 그러면 하나님이겠어요? 사람이지. 오두방정 떠는 건 사람은, 하나님은 오두방정 없어요.
우리는 전진하고 있다고 느끼면서도 사실은 전혀 전진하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스스로 후퇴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조금도 후퇴하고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생각과 다르다, 이런 말입니다. 이것은 다 우리의 느낌에 불과한 것입니다. 강한 흥분으로 마음이 동요될 때 우리는 영적으로 전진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것은 곧 이전의 상태로 가라앉을 감정적인 흥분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방송 내용이 너무 중요한 이야기가 많거든요. 다시 두 번씩 세 번씩 들으셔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유익할 것 같으네요. 감정의 작용은 혼적인 사람들에게 촉진제 역할을 해주지만 성령의 작용은 영적인 사람들에게 촉진제와 같은 것입니다. 성령의 작용은 일부 감정적이거나 느낌적인 사람한테는 성령의 작용이 미치지 않아요. 그 사단의 영역에 있는데 성령님이 그 영역에 미쳐지겠어요? 안 돼요, 그거는. 그러니까 영역이 다르기 때문에 이 영적인 작용이 미치는 분은 이쪽에 있는 분들이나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나 영향이 미쳐지고 깨달아지고 알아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그런 것이 없다. 죄송하지만 아무리 여러분들이 신령한 일을 하시고 신령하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신다 손 쳐도 이거는 확인해 보셔야 하는 거예요. 확인. 성령님한테 내가 지금 옳게 살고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이 그런 거지만 아니다 이 말이요. 잘못됐다는 거예요. 전자의 전진은 거짓된 것입니다. 감정의 전진은 거짓된 거란 말이에요. 오직 성령의 능력 안에서 이루어진 것만이 진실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많이 보신 분은 금방금방 동의하고 이해하실 수 있고, 예, 맞다고 아멘 하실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 처음 보는 분은 이상하다고 할 수 있어요. 앞에 방송 보세요. 앞에 방송부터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러분들이 성령님을 구하고 원한다면 물어보시는 그런 계기점을 여러분들이 만들면서 한 발 한 발 가시면 여러분들이 틀림없이 지금까지 30년을 했던 50년을 했던 20년을 신앙생활 했던 똑같이 그냥 맨날 그 모양 그 타령으로 오시던 그 모양과는 여기서 여러분한테 교통하고 나누는 모양대로 여러분들이 해가시면 그 기간이 아무리 길어도 소용없지만 여기는 단기간일지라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본인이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물어본 사람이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성령님께서 반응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느새인지 이상하게 생각이 바뀌어져 나가고 있다니까요. 이거 틀리지 않아? 이거 아닌 것 같기도 해. 이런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전혀 30년 동안 그런 생각이 안 났던 일인데, 즉 다른 게 나타난단 말이에요.
다른 것이 나타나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없는데도 가만히 있지 말라는 거예요. 가만히 계시면 여러분 화내셔도 할 수 없지만 지옥 가시는 거예요. 어느 새인지 모르게. 지옥 가시려면 가셔야 돼. 그렇게 가는 거예요. 빨간불에 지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파란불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그거 할 수 없지 어떡하지. 자유의지가 그거예요. 이리도 갈 수 있고 이리도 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사람한테만 자유의지를 준 거예요. 그러면 지옥 가려고 지옥길로 택하면 가셔야 돼. 그러나 안타까운 거예요. 왜냐? 저 같은 참 별 수 없는 존재를 이런 일을 이런 방송을 하게 시킬 때는 이만큼 한국교회가 지금 심각하니까 이런 일을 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정말로 내가 지금 황송할 만큼 감사해. 저 같은 자가 말하는 게 뭐가 대단하다고 유튜브에서요 10,000명이 넘었어요. 이 방송을 본 사람 숫자가. 이거 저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성령님이 제가 뭐 목사도 아니요. 그렇다고 무슨 뭐 목회를 하는 사람도 아니요. 신학을 했나? 아이 그거 뭐 그랬어요. 근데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서 어느덧 10,000명이 넘어갔다고요. 감사해요. 저 같은 정말로 별 수 없는 존재지만 그거 보게 해주시니까 보게 하시니까 보시는 거지 여러분 보고 싶다고 봐지는 거 아니에요. 이 방송은 내가 막 보겠다고 어거지 펴서 봐지지 않아요. 왜냐? 제 말이 막 걸려서 화가 나고 막 승질 나고 막 속에서 막 부글부글부글 마음이 끓고 그래요. 이거 제 말이 얼마나 여러분 듣기 싫은 입장에서 받아들이려면 어려운 말인지 아세요? 근데 제가 하는 소리가 술술술술 들린다? 이거는 특별한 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사람 아니에요. 제 이 방송이요 귀에 척척 들어오는 사람이면 그 보통 사람 아니에요. <laughs> 보통은 에이 뭐 저런 소리 하고 앉았어. 목사도 그런 소리 하는데 일개 뭐 장로라면서 에이 이게 뭐 저런 거 있어. 여러분 반드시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10,000명이 넘고 평균 시청 시간이 12분씩 13분, 14분 대 되는 때도 있고 제가 뭐 잘났다고 제 방송을 평균 12분씩 다 10,000명이 보시겠어요. 아, 너무 감사하지. 죄송하고 부끄럽고 듬더 이렇게 이 정도 될 줄 몰랐어요. 10,000명이 나는 큰 줄인지 작은지 몰랐어요. 왜냐하면 블로그에 글을 올렸을 때 옛날에 한번 말했는데 엠파스에 글을 올렸을 때 100만 명 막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하루에 많은 날은 800명 막 900명씩 와서 글을 글인데 읽고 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때 이제 생각이 있어서 10,000명은 뭐 별거 아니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유튜브에서 다른 방송을 이렇게 저도 유튜브에서 많이 동영상을 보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떤 분이 그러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10,000명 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래. 그러냐고. 근데 나는 뭐 그때 그 방송 볼 때가 9,000명 뭐 이럴 때요. 아, 나 10,000명 넘어갈라나? 근데 넘어가고 뭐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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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니 뭐 10,000명이 훌쩍 넘어갔어요. 감사해요. 보시는 분들은 꼭 보신 만큼 시간 투자하신 거 아니에요. 손해보시면 안 되잖아요. 성령님한테 꼭 물어보셔서 성령님이랑 이제 직접 대화하셔서 빨리 문을 열으셔야 돼. 그래갖고 기다리시는 성령님 빨리 여러분과 관계를 열으셔야지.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나 그냥 이 교회 이 모양 이 태도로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살다 갈래요? 살다 어디로 갈라는데? 지옥 가는데. 정말로 여러분한테 권해드리는 거예요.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무릎 꿇고 당장 오늘 저녁에 무릎 꿇고 기도하세요. 성령님한테 한 번도 안 물으셨잖아요. 묻기 시작하세요. 못 들어도 물으세요. 내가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알게 해달라고 성령님한테 부탁하세요. 아버지잖아요, 아버지. 1, 2년 아버지입니까? 30년 아버지, 50년 아버지 아니요. 근데 그걸 못 물어봐? 안 물으니까 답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분은 정말로 인격체 중에 인격체이기 때문에 모셔드려 와야 오시지 안 오셔요. 오세요, 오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같으면 오겠어요? 아니잖아요. 생각을 바꿔 입장을 역지사지 해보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과연 그 말 들어줄까? 그 기도 들어줄까? 이렇게 생각하면 기도 제목도 정해보세요. 그것도 아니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사실은. 성령님 나 기도 제목 어떻게 할까요? 1번 뭐 2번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는 기도 해야지. 내가 하고 싶은 기도해서 그 기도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듣고 싶고 하나님이 응답 주시려고 하는 기도 제목을 받아서 기도를 해야 그게 기도지. 내가 할 말만 다 해야 되고 그것도 대답도 뭐 하려고 그러면 예수님이 뭘 기도합니다. 아멘하고 톡 닫고. 아니, 내가 새벽 기도 때 그렇게 했으니까. 내가 그랬다는 거 여러분 그랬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새벽 기도 가서 막 7시까지 막 1시간 반씩 기도하고 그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하고 톡 닫고 온다니까? 그랬어요, 저도. 그리고 교통이 돼요? 될 수가 없지요. 말하려고 하면 벌써 닫고 갔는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듣고 정말 이건 보통 일이 아니구나. 아, 이게 아니구나. 이걸 여러분들이 빨리 깨닫고 깨우치셔야 돼요. 그래서 관계를 열으시고 하나님과 관계를 하셔야지 아들이 되는 거예요. 관계하지 못하는데 소리도 못 들어, 얼굴도 몰라, 손도 한번 못 잡아봐. 근데 무슨 아버지고 무슨 아들이.
이건 뭐가 잘못돼도 엄청나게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깊이 깨닫고 한번 돌아보고 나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를 당장 성령님한테 물어볼 것을 정말 정말로 간곡히 권해드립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이 방송 하니까 여러분들 잘 적용하셔서 꼭 성령님과 교통하는 계기점을 만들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좀 잡소리가 났는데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